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허브경제티비의 한상욱입니다. 금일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제넨바이오고요. 종목 코드 번호 공칠 이오이공입니다. 이 제넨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영상 꾸준하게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어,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넨바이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어저께 제넨바이오 영상을 좀 쉬었습니다. 어저께 좀 쉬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제넨바이오 영상 좀 올려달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어, 저는 영상을 한번 찍으면 거의 최소 못해도 어, 삼 개월이든 사 개월이든 육 개월이든 일 년이든 이렇게 찍어서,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찍는 영상 수가 어느 정도 단계적으로 많아지다 보니까 매일매일 찍기에는 좀 부담스러움이 없잖아 있어요. 왜냐하면 저도 하는 일이 있고, 네, 목이 아프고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봅시다. 그렇기 때문에 제넨바이오 신규 뭐 이슈 나와준 부분 체크해보고, 무상증자, 유상증자 관련돼 가지고 왜 주가가 약세 흐름을 보여주는지 체크 한번 해보고요. 수급 체크 한번 해보고 차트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음. 제넨바이오 췌도세포 분리시설 내달 지엠피 실사를 하겠다 뭐라는 그런, 어, 부분이 좀 나와줬습니다. 허허, 췌도 뉴스를 좀 한번 읽어보자면요. 내달 뭐 지엠피 실사를 하겠다. 제넨바이오 무균돼지 췌도를 사람에게 이식하는 임상 승인과 관련해서 내달 규제 당국에서 실사를 받는다라는 겁니다. 실사. 네, 실사가 나와주는 건 좋은 거죠. 네. 실시 진행, 실사 진행과 함께 임상시험 보완 자료 제출도 속도를 내겠다라는 방침이다. 속도를 내겠다라는 보다 방침이다. 음? 보완 자료 제출 속도를 내겠다. 자, 그렇게 되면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오는 십일월 십일 제넨바이오가 무균 돼지 췌장에서 췌도세포 분리를 위해 구축한 길병원 내 지엠피 시설에 대한 실사를 진행을 한다. 십일 날이에요. 십일 날. 어, 별표 치도록 하겠습니다. 제넨바이오가 지난 팔월 바이오 이종장기 개발 사업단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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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알고 있고요. 임상시험 통과하면서 어, 점검 조사를 한다. 추가 자료 제출이나 보완 요청을 받게 되면 적합 판정을 받는 시일이 연기가 될 수 있다. 어, 시일이 연기가 될 수 있다. 체크 포인트 한번 좀 잡아보도록 하고요. 제넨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엠피 실사 진행 상황을 감안해서 조율을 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음. 임상시험 보완자료 일 차 제출 기한이 십일월 사일입니다. 다만 청구인이 제출 기한 연장을 요청할 수 있기 때문에 지엠피 실사가 임상시험에서 관련한 현장 점검인 만큼 임상시험 보완자료 제출은 지엠피 실사 이후로 미뤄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라고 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 뭐다? 어, 시월 이후로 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어, 우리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십일월 사일이 원래라면 제출 기한인데 제출 기한을 연장을 요청할 수 있기 때문에 십 일까지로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여기 부분에서 우리가 뭐 뉴스 정도는 이 정도 한번 체크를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음. 저는 그렇습니다. 이 제넨바이오를 볼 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 무상증자, 유상증자를 가지고, 어, 본질을 논했을 때 이거를 악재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어, 좀, 좀, 조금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주식시장에서 논하는 거는 지금 악재로 받아들이고 있는 건 맞아요. 왜? 주가가 약세 흐름을 보여주니까. 그러면 아무리 본질적인 내용이, 어? 본질은 호재여도, 음? 본질은 호재여도 주가가 약세 흐름을 보여주게 되면 의심을 하거나 호재가 아니라 악재, 둘 중 하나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게 그러면 호재가 아니라 악재였어? 일까요? 아니면 어? 이거 분명히 호재인데 왜 빠지지? 라고 의심을 해볼 수 어, 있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 유상증자 진행을 하고 무상증자도 좀 같이 좀 진행을 하게 되는 건데요. 무상증자 비율도 좋고, 뭐 유상증자 그래봤자 비율이 뭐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 금액이 뭐 시가총액 대비해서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그리고 사용하는 금액 자체, 금액 자체도 얘네들이 제넨바이오라는 기업이 운영을 하고 있는 그 임상을 위해서 사용이 되는 거잖아요. 본질 자체는 좋다라는 건데 주가가 내려가. 그러면 여기에서 뭐 시장의 반등이 나온 부분도 있지만 어느 정도 이제 시장이 무너지면서, 어, 바이오 기업들이, 예, 바이오 관련주들이 상당히 약세 흐름을 보여준 것도, 어, 하나의 뭐 하락의 요인으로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 요인일 뿐입니다. 어, 무조건 그렇다라는 건 아니에요. 음. 두 번째 이제 제넨바이오를 볼 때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일정이 지금 다 어느 정도 잡혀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원래라면 이제 십일월 육일이 췌도 보완 일 차 만료일, 그리고 뭐 십일월 구일 뭐 각막 보완 최종 만료일, 그쵸? 그리고 이제 십일월 십삼일이 유상증자 신주 배정일인데, 여기에서 뭐 이제 실사가 십 일날 나오니까 십 일 이후로 조금, 어, 미뤄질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좀 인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결국 모멘텀은 십일월까지 미뤄진 거예요. 네. 십이, 십일월 달에서 십이월 달 요 정도의 어느 정도 가시적인 그런 결과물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여주는 흐름과 뭐 수급과 아니면 차트 흐름을 봤을 때, 수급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엄청 들어와 주기는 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제넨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주포예요, 여러분. 외인들이 주포가 아닙니다. 네. 외국인들은 어느 정도 그 일정도 알고 있고요. 네, 그 일정이 알고 있으니까 그 안에 등락폭을 보여줄 거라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떻게 보면 하방 분할 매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런 걸 보고 하방 분할 매수. 하방 분할 매수가 정확히 뭐냐면요, 주가가 떨어질 때 손실이 찍히는 걸 감안을 하고 매수 진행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한번 슈팅 나와주면 그때 물량 다 던집니다. 네, 그래서 뭐 외인들 수급 들어와 준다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의미 부여 절대 하지 마세요. 네, 이제는 의미 부여 할 수 없습니다. 요 가격대에서 들어와주는 외인들은 저가 매수를 보고 들어와 주는 거예요. 그 저가 매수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예, 많이 들어와 주긴 하는데 언제든지 윗꼬리 한 번에 다 팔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끼가 넘치고 거래, 거래 이제 한번 올라갈 때 거래대금이 탄탄하게 터져주는 종목이에요. 아셨죠? 삼천억, 사천억씩 터져주는 종목군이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사천억이에요 지금. 근데 거래대금이 한 번 터질 때 거래대금이 이 정도 터진다라는 건 주포들이 물량을 엄청 많이 쥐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는 한번 세력들의 입장에서 어? 세력이라는 입장에서 생각을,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가 하방에서 매집을 많이 했어요. 그렇죠? 어. 유통주식수가 이렇게 많은 종목인데 내가 하방에서 이렇게 매집하고 매집하고 다 가져왔어요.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렸네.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물량을 뭐 차익 실현을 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네. 이렇게 어느 정도 이쪽 부분에서 고가놀이 이쪽에서 차익 실현을 했어요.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번에 유중도하고 무중도 하잖아요. 세력들이 쥐고 있는 물량이 얼마나 되죠, 여러분? 이 정도 수치를 만들어 주려면 최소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어, 돼야 된다. 미니멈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얘네들도 결국 뭐다? 주주잖아요. 그쵸? 얘네들이 이제 유증 참여 관련된 이슈도 있을 거고, 무증되면 주식수도 늘어날 거고, 지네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수도 많아질 거예요. 그쵸? 그렇게 되면 본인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주식이 많아질까요? 많아질까요? 많아지죠. 예. 그렇게 되면 이렇게 많아지게 되는 상황에서 굳이 이 고가에서 받아줄 이유가 있나? 라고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저는 판단이 되고 있어요. 지금 유중 무중 이슈가 나와주고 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개파락 나와주고 나서 그래도 이제 지켜줄 거라고 봤는데 그게 이제 윗꼬리 달고 있, 윗꼬리 달면서 천천히 내려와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는 가격대까지 지금 내려와 버렸어요. 네, 요 가격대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어느 정도 순결선이다. 그러니까 수, 순, 이제 주가에도 순결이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주가에도 순결이 있는데 어, 예시를, 예, 이, 이걸 예시를 들어, 들어드려야 되겠구나. 윙입푸드라는 종목이 있거든요. 정말 오래된 종목인데요. 제가 생각을 했었던 이 윙입푸드 이쪽 부분이었어요. 제가 생각을 했었던 이 뭐 윙입푸드의 순결선이 뭐 한 천팔백오십에서 한 이천 원이라고 봐요. 그러면 시장이 낙폭이 나고 뭔가 어떤 악재가 나와서 무너져도 이 순결, 순결선을, 순결선에서 움직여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한 번 더 탄력있게 움직여주는 경우가 꽤 많아요. 아, 이제 제가 생각을 하는 이 제넨바이오, 어, 제넨바이오 여기 있구나. 네, 제넨바이오의 순결선을 슬슬 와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 하, 하방 구간으로 내려와 주게 된다면 어, 시간적인 부분이 상당히 좀 많이 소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 있어요. 물론 지금 제넨바이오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종목군들 다 그렇게 빠져요. 셀트리온 한번 볼까요? 나락으로 가고 있죠. 셀트리온 해석해 볼까요? 나락으로, 아직까지 나락까지는 아니네요. 네, 근데 나락으로 곧 갈 것 같네요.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한번 볼까요? 에이비엘바이오 나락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웬만한 종목군들 자체가 지금 다 조금 조정 구간이 좀 깊게 깊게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지금 재료적인 부분 한번 체크했고요. 수급적인 부분 한번 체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유상증자, 무상증자 관련된 이야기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넥신, 제넥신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차후에 이제 제넨바이오가 주주배정 유증을 하게 된다면 이 제넥신이 주주배정 유증에 어느 정도 참여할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거 아시나요? 예전부터 제가 알기로는 제넥신, 제넥신이 이 제넨바이오의 이제 지분을 좀 늘렸을걸요? 제넥신, 제넨바이오 한번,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제넨바이오 스핀오프 제넨리소스 오십억 투자 말고, 제가 기억을 하기로는 있습니다. 예전에 예, 제넥신이 제넨바이오의 그 지분을 좀 늘렸다라는 그 기사를 제가 삼월인가 이월인가 그때 봤, 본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상황인데 그게 왜 나와주는지 우리가 좀 이해를 해봐야 되냐면, 주주배정 유증이 나와주기 전에는 항상 대주주들이 지분을 늘려요. 그 대주주들이 왜 지분을 늘리냐면, 대주주들이 이 지분을 늘리면 늘릴수록 주주배정 유증을 할 때 이제 지분율 자체를 늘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분율이 늘어나게 되면 어, 경영권 강화를 시킬 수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뭔가 유상증자의 낌새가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유상증자의 낌새가 나오는데 대주주들이 지분을 늘린다? 대주주들이 지분을 늘리게 되면 이 유상증자에서 삼자 배정이 아니라 주주 배정을 예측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자, 좋습니다. 뭐 그 정도까지 우리 체크 포인트 잡았고요. 일정은 십일월 중순에서 십이월 말, 음, 무상증자, 무상증자는 이제 내년 일월 일일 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십일월부터가 일월이 이 제넨바이오의 방향성과 대시세를 분출을 해줄 것이냐, 아니면 이쪽에서 어, 물량을 받더라도 털고 나갈 것이냐, 그런 방향성이 잡힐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 박스권은 이탈이 됐고요. 박스권 이탈이 됐고 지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는 그 다음 바닥을 찾아가는 구간에 있어요. 그 다음 바닥을 찾아가는 구간이라고 하면요, 가격을 지켜주지 못하고 가격의 valuation을 깨면 그 하방 가격에서 그 다음 세력들을 위협시킬 수 있을 만한 그 단가를 찾아서 간다라는 겁니다. 그 단가에서 한 번의 액션이 나와주며 어느 정도 세력들이 의지 표현을 해줘요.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뭐 단가 관리를 하든 비중 관리를 하든 아니면 이 종목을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나갈지 생각해 나가면 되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 제넨바이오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정말 내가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나 다음에 저희 허브경제TV 한번 확인해 주시고 홈페이지도 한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 허브경제 카톡 친구 추가 브이아이피 이벤트도 좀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해 주시면 해주실수록 저희도 더더욱 퀄리티 있고 더더욱 멋진 모습으로 어, 찾아뵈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허브경제TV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